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골프 채널 골프 매직TV의 저는 권혁태 프로입니다. 자, 드디어 꿀팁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아, 정말 요즘 골프 시즌이라서요. 레슨 스케줄들이 워낙 빡빡하시다 보니까 우리 강사분들 섭외하기가 정말 너무 어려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섭외한 분이 있습니다. 저희와 같이 일하고 계신 분이기도 한데요. 솔트베이의 킹 왕짱 전용찬 프로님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용찬 프로님.
네, 안녕하십니까. 솔트베이에서 키왕짱을 맡고 있는 전용찬 프로입니다. <laughs>
오늘 꿀팁 컨텐츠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꿀팁을 전달해 드려야 되는데 어떤 내용을 준비하셨죠?
오늘은 대부분 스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상하체 분리할 수 있는 동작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틱을 갖고 있는데 근데 한 가지만 준비하셨나요?
프로님, 저도 두 가지 했는데 프로님도 두 가지는 해주셔야죠.
<laughs>
Alignment를 쓸 수 있는 방법.
뭐야?
Alignment.
Alignment로.
방향성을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alignment로 방향성, 에이밍 잡는 방법, 에이밍 잡는 방법을 설명해 주시기로 한다고 합니다.
네, 에이밍 네.
그러면 자, 오늘 컨텐츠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가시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저희 솔트베이 골프 연습장은요, 다 아시다시피 실외 연습장도 있고 카카오 VX도 있고 또 뭐가 있나요, 이상일 프로님?
골프존도 있습니다.
골프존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골프존에서 들어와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요, 우리 상하체 분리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건데요.
네. 네.
자, 어떤 식으로 상하체 분리를 우리가 알 수가 있을까요?
우선은 스틱을 두 개 준비하셔야 되고요.
스틱 두 개를 일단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짧으시면 더 좋으세요. 네, 움직임 때문에. 나중에 공을 치면서 나중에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아, 네. 길이는 상관없다. 길이는 상관없고요.
네, 네.
네.
우선적으로는 이 스틱 하나를, 네네.
아, 저 주세요. 제가 들고 있을게요.
스틱 하나를 이 벨트 고리에 껴주실게요.
네. 네.
잘 껴주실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쉽게요. 벨트, 우리가 다 벨트 고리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스틱을 하나 주시면 네.
네, 또 하나의 스틱은 어디다 놓으면 될까요?
이 어깨 위쪽 포지션 맞출게요.
아, 어깨 위에 포지션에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의 위치는 11자를 두시고요.
네. 네, 11자로 두시고
이 상체와 하체인 스틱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최대한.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네.
이상일 프로 앞에 정면에서 그냥 찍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부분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중심축을 잡아놓고 스윙을 하시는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하체 너무 꽉 잡고 몸만 이렇게 돌려고 하세요.
네. 네.
하체를 잡으라고 하니까 올라갈 때.
아, 네. 아, 네.
그렇게 되면 몸이 돌지 않죠.
회전이 어렵다는 얘기죠?
그렇죠. 회전이 안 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느낌을 가졌을 때는 내 상체 배 하체 순서로 머리는 뭐 공을 보고 있다는 느낌에서 하지만 지금 카메라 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네.
여기서 상체가 돌면서 배가 돌고 하체가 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지금요, 우리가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 네.
어깨는 어느 정도까지 돌아야 되고 하체는 어느 정도까지 돌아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십시오.
네. 우선적으로는 이게 돌았을 때 뭐 정면을 보라고 하지만 내 스틱이랑 내 몸이 약간 이 벽면 뒤쪽이랑 약간 평행이 된다는 느낌 가지시면 돼요.
네.
그 등이 목표를 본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 네.
그 후에 하체 쪽은 이 오른쪽 골반이 살짝 눌려져 있다는 느낌.
하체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상체가 더 많이 돌고요, 하체가 덜 돌았는데 그게 맞는 건가요?
네. 예, 그렇죠. 맞죠. 그렇게 되면 체중이 저절로 이동이 되실 거예요.
지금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스틱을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돌았는지를 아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서 자, 볼을 응시한다는 느낌에서 자, 상체 배 하체 순서로 어차피 쫓아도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 정말 확실하게 눈에 보일 정도로 상하체 분리가 되는 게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게요.
네, 네, 네.
하나만 또 팁을 주시면요. 그 다운스윙은요?
다음 스윙은 우리가 상체 배 하체 역순이 하체 배 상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반대로 하체가 돌면서 배가 돌면서 피니시 라인이 나오시겠죠. 그럼 반대로 느낌이 그때는 나중에 평행이 이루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다운스윙 한번 자세히 잡아주시겠어요? 반대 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역순으로 하체 배 상체 피니시.
하체가 돌고 배가 돌고 상체가 돌면서 마지막에는 평행이 될 수 있게
근데 대부분 이거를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천천히.
여유 있게 천천히 해야 우리 몸이 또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어느 정도 제어가 돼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맞죠. 네.
아, 그렇구나. 이렇게 보니까요, 상하체 분리가 훨씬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지금까지 우리 alignment stick으로 상하체 분리에 대해서 <laughs> 배워왔는데, 자, 지금은요 이제 방향성, 에이밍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고자 하는데, 전용찬 프로님, 오늘 어떤 방법을 가르쳐 주실 거죠?
네. 제 연습 방법은 똑바로 놓지 말고 좌측 우측을 놓고 연습을 하자.
Alignment stick을 똑바로 놓는 연습이 아닌 대각선 연습을 해라 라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보면은 우선적으로는 방향 맞추잖아요. 그럼 정면이 아니라 우측을 보실 거예요.
네.
네.
우측을 본다. 네.
타겟 지점을 보고 볼을 찍겠죠. 타겟 지점을.
네.
그러면 그 위치에 맞게 스틱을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자, 타겟 지점을 먼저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타겟의 지점이 맞추면 alignment stick을 대각선으로 잡는데, 그러면 이 라인이 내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방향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클럽을 먼저 맞춰주시는 거예요.
네. 클럽을 맞추고요. 네.
클럽 맞춰놔서 몸을
클럽 페이스를 그럼 어디다 맞추나요?
목표 지점에 맞춰야겠죠.
아, 클럽 페이스를 목표 지점에 맞추고, 그리고요.
네, 네, 네. 지점에 맞춰놓고 이제 셋업을 들어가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어드레스 해주시는 거죠.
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네.
네. 내 몸이 대각선으로 서기 전에 일단 타겟을 먼저 정해주시고요. 그리고 타겟이 정해지면 클럽을 먼저 공에 갖다 대야 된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리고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해요?
목표 방향.
목표 방향을 잡아주시고 클럽이랑 내 몸이 맞아져야 된다.
네.
근데 대부분 일반 분들이요, 이렇게 쓰지 않으신가요?
네. 네.
목표 방향으로 몸을.
그쵸, 맞죠. 네, 네.
그렇죠, 맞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아마 이 방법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맞습니다.
아, 그러면 타겟 잡히고 이렇게 에이밍을 잡고 그 다음은요?
잡고 나서 이제 스윙을 하시는데 제자리에서 계속 치지 마시고 뒤로 빠져주시면서 목표 방향 다시 한번 잡아주고 이런 동작을 반복적으로 다시 헤드를 맞춰놓고 다시 순서대로 맞춰놓고 그립 잡고 어드레스 이런 식으로 보고 치시고 반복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대부분 제자리에서 계속 치다 보니까 거기에 너무 익숙해지면 또 똑바로 보고 치고 똑바로 보고 치시거나 똑같으신 현상이 나오세요.
네. 아, 그러니까 방향성이 틀어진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볼 나온 대로 <laughs> 이렇게 치지 말고 하나를 치더라도 보고 또 다시 들어와서 보고 또 다시 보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라.
네, 그쵸. 네. 반복적으로. 그쵸, 반복적으로. 타겟 지점이 약간 잡히기 때문에 약간 오차원이 좀 줄어드실 거예요.
네. 아, 오차 범위가 줄어든다. 아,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그러면 이거를 오른쪽만 하지 말고 또 좌측도 하고.
좌측도 하시고, 아니, 왼쪽도 하시고, 네.
아, 이거 오늘 꿀팁 너무 좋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전용찬 프로님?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다고요?
적성에 맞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게.
다음에도 또 출연해 주실 거죠?
아니요.
<laughs> 골프매직TV 꿀팁 컨텐츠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으로도요, 여러분 제가 또 좋은 분들 많이 모셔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꿀팁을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